뭘 해도 잘 안 풀린다면 지금 당장 말버릇부터 바꾸라는 제안으로 시작되는 책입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우리 속담의 확장 버전 같은 책인데 구체적인 표현들이 나와서 어떤 표현의 말이 천냥빚을 지게 만들고 어떤 식의 말이 천냥을 불러들이는 말인가를 알기 쉽게 표현해 놓은 책이네요. 좋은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말버릇과 복을 차내는 말버릇의 유형들이 구체적으로 나와서 나의 말버릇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게 만드는 책입니다. 총 일곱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제일 장은 인생이 생각대로 흘러가는 주문의 말버릇, 이 장은 기회가 연이어 찾아오는 감사의 말버릇, 삼 장 내가 바라는 모습대로 되는 연출의 말버릇, 사 장 실패도 모두 성공으로 바꾸는 역전의 말버릇, 오 장 좋은 일만 끌어들이는 행운의 말버릇, 육 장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는 칭찬의 말버릇, 마지막으로 칠 장 돈이 쉴 새 없이 쌓이는 우주 저금의 말버릇입니다. 각 장을 요약한 부분과 돈을 부르는 말버릇 위주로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책을 읽어드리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무심코 불행 언어를 말했을 때의 응급처치법. 풍선에 구멍이 나면 바람이 다 빠지기 전에 재빨리 테이프를 붙여 구멍을 막으면 됩니다. 구멍을 막는 데 쓸 테이프가 바로 행복 언어입니다. 자신이 불행 언어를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말이 안 되어도 좋으니 곧장 행복 언어를 이어서 말해봅시다. 진짜 최악이네. 아니 아니야. 운이 좋아. 운이 좋아. 다 별로야. 다 재미없어. 가 아니라 좋아. 힘이 난다. 이것이 불행 언어를 내뱉어버렸을 때의 응급처치법입니다. 스스로 깨달을 때마다 이렇게 하면 불행 언어를 쓰는 횟수가 열 번에서 아홉 번, 차차 다섯 번으로 응급처치를 반복하는 사이에 계속 줄어들 것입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불행 언어를 쓰는 자신을 의식하기만 해도 백 점이라고 생각하도록 합시다. 난 참 기특해 하고 스스로를 칭찬해 줍시다. 그렇게 습관을 들이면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내뱉고 다니던 불행 언어를 쓰지 않게 되고 결국에는 행복 언어가 말버릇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소원은 무조건 현재형으로 말한다. 오늘도 내 소원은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당신, 그 이유 중 하나는 소원을 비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우주에 소원을 빌 때 어떤 식으로 기도하나요? 부자가 되고 싶어요. 행복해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무엇 무엇이 되도록 하면서 빌고 있진 않나요?
그 말 뒤에는 지금 저는 불행해요. 지금 저는 부자가 아니에요. 라는 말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슬프게도 현재의 불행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니 참으로 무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소원을 빌 때도 비결이 있습니다. 우주에는 과거도 미래도 없고 오직 현재뿐입니다. 그러니 우주에 전해졌으면 하는 미래의 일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말해봅시다. 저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더 좋은 일이 생기게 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하고 단언하면 당신의 뇌가 나의 어떤 부분이 행복한 거지 하고 머리를 굴려 생각을 시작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살 곳이 있으니 행복하다. 매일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으니 행복해. 일을 할 수 있어서 행복하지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뇌가 나는 행복하구나 라고 여기면 다음에는 더 행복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라고 행복해지는 행동을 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 반드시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도 잊지 않도록 합시다. 왜냐고요? 그야 소원을 빌면서 감사 인사까지 하는 사람을 보면 우주도 이를 거절하기 힘들어질 테니까요. 그렇구나. 네가 행복하다니 나도 기분이 좋다. 그렇게 감사 인사까지 하니 내가 사실 조금 바쁘지만 너에게 먼저 행복을 전해줘야겠구나. 이렇게 우주는 당신에게 더한 행복을 전해주게 됩니다. 바람이 이루어지는 덕 포인트 쌓기. 그렇게 실력이 뛰어난 것도 아닌데 저 사람은 왜 늘 일이 잘 풀리지? 주변을 둘러보면 이런 생각을 들게 만드는 사람이 한 명쯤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이럴 때 시기와 질투심에 무슨 다른 연줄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버리곤 하죠. 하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그 사람은 분명 음덕 포인트를 쌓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남들 모르게 덕을 쌓는 것을 말합니다. 조용히 선한 행동을 해나가는 것을 의미하는데 조금 어렵지만 음덕이라고 표현합니다. 음덕을 쌓는 것은 물건을 사면서 포인트를 적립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계속해서 포인트를 쌓으면 나중에 그 포인트로 맛있는 음식을 무료로 먹거나 다른 물건을 살 수도 있죠. 그래서 음덕 포인트가 쌓이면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자연스레 일이 잘 풀리게 되는 법입니다. 주변에 혹시 이런 사람이 있지 않은가요? 무언가 힘든 문제가 있거나 매우 나쁘거나 싫은 일이 일어나도 그 일이 있었던 덕분에 지금의 내가 존재할 수 있지라고 말하는 사람과 그 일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이 됐어 라고 말하는 사람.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음덕이고요. 음덕을 많이 쌓는 사람일수록 포인트가 적립되어 있으니 남들이 보기에는 매우 힘든 문제마저도 더 좋은 일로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 둘 중 어느 쪽에 속하나요?
제일 장에 대한 요약. 우주에 보내는 주문으로 나의 인생이 만들어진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입 밖으로 낸 말은 모두 이루어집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원을 이루고 싶다면 당신의 믿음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기도하십시오. 마음속으로 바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그리며 이를 말로 내뱉으면 우주가 힌트를 줍니다. 제이 장의 요약. 감사합니다 한마디가 기적을 끌어당긴다. 무슨 일을 해도 잘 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감사에 있습니다. 나쁜 일에도 또 나 자신에게도 감사합니다. 이 사람에게 온갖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납니다. 하고 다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면 내가 가장 행복해집니다. 뭐 좋은 일 좀 없나 라는 말을 나에게는 좋은 일만 일어난다로 바꾸면 소용돌이치듯 더 큰 행복이 찾아옵니다. 감사의 말은 그 자리에서 직접 전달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감사를 전할 때는 꼭 눈을 보고 이야기합시다. 제삼 장의 요약. 나를 칭찬하는 말이 행운의 나를 만든다. 남의 칭찬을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스스로를 매일매일 칭찬해주면 자존감을 높이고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말버릇은 힘이 들 때 나를 지탱해줍니다. 몸이 안 좋을 때, 장래가 불안할 때 스스로에게 믿음을 주는 말을 해줍시다. 그러면 그 에너지가 힘으로 바뀌게 됩니다. 잘 못하는 일, 자신이 없는 일에 직면했을 때는 자신에게 괜찮아 라고 외치고 상대방에게는 진취적인 말을 해봅시다. 용기는 아무도 빌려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용기라고 말하며 조금씩 용기를 내는 습관을 들입시다. 제사 장의 요약. 실패는 우주가 준 프리 패스 티켓. 실패는 큰 성공을 만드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실패에서 교훈을 얻어 그것을 경험으로 만들어 보세요. 최악의 일에 대해서는 스스로 괜찮아, 걱정 마 하고 말하며 끊어내야 합니다. 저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라는 말버릇으로 침착하게 다음 대책을 생각합시다. 여러 가지 걱정이 떠오른다면 너를 믿어 라고 말하며 스스로에게 힘이 되어 줍시다. 제오 장에 대한 요약. 늘 좋은 기분이 좋은 일을 끌어들인다. 고민이 완전히 사라질 수는 없습니다. 고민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쓰지 말고 늘 좋은 기분을 유지하려고 노력합시다.
아, 행복해. 한숨을 쉰 뒤에 행복하다는 말을 덧붙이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육십 퍼센트의 컨디션일 때도 아주 좋아 라고 외치면 점점 최고의 상태에 가까워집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인생입니다. 문제 상황은 아주 흥미진진해지는데 하고 의욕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제육 장의 요약. 칭찬을 하는 태도만큼 칭찬을 받는 태도도 중요하다. 세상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이는 칭찬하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이 웃다가 턱이 빠질 만큼 칭찬해 봅시다. 칭찬하는 마음이 질투심을 방해한다면 나와는 상관없어 하고 끊어내야 합니다. 질투심의 감정을 끊어내야 한다는 거겠죠. 겸손은 미덕이 아닙니다. 칭찬을 받으면 감사합니다. 그런 이야기 자주 들어요. 라고 감사와 함께 웃음도 전달합시다. 자신의 기분은 환경과 무관합니다. 지금 자신이 있는 곳에서 좋은 점을 발견해서 늘 칭찬합시다. 마지막 칠 장, 돈에게 사랑받는 사람들의 말버릇. 돈을 잘 끌어모으는 것은 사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법과 비슷합니다. 사이토 히토시가 알려준 돈에게 인기를 끄는 비결 세 가지가 있는데 무엇일까요? 첫 번째가 상냥할 것, 두 번째가 강할 것, 세 번째가 손이 빠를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상냥함에 대해 말하자면 돈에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마음이 존재합니다. 그러니 우선은 돈을 상냥하게 대하세요. 돈이 정말 좋아 라고 말하며 가방이나 옷, 화장 도구 등을 끊임없이 사들여 빈털터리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사실 돈보다도 물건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돈에게 사랑을 받고 싶다면 내 곁에서 편히 쉬어 하고 상냥하게 말합시다. 돈도 혹사시키는 사람보다야 상냥하게 대하는 사람이 좋을 테니까요. 그리고 돈을 쓸 때도 잘 가, 또 나한테 돌아오렴 하고 따뜻하게 말해줍시다. 상냥한 사람이 좋은 것처럼 돈도 상냥한 사람의 곁에 있으면 마음이 편하니 몰려들게 마련입니다. 무엇보다 두 번째 덕목인 강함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을 열심히 해서 높은 자리에 오르거나 유산을 받게 되거나 복권에 당첨이 되거나 장사가 잘 되면 돈은 당연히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렇게 들어온 돈을 제대로 지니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분명 많이 벌었는데 통장이 텅 비었거나 마이너스 통장을 쓴다면 돈에 매우 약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돈에 강한 사람은 돈을 계속 지니고 있을 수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돈에게 강해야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선은 수입의 십 퍼센트를 저축하도록 합시다. 월급이 이백만 원이라면 매달 이십만 원을 저금하는 겁니다. 그러면 단순히 계산해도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 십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이 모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돈이 돈을 불러 모으는 성질 때문에 실제로는 더 많은 돈이 모이게 됩니다. 반대로 돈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돈이 계속 빠져나가는 성질도 있습니다. 돈 자체가 돈에 강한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저 상냥하기만 한 사람보다는 상냥하면서도 심지가 굳은 사람을 더 좋아하고 믿음직스럽게 여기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세 번째로 손이 빠를 것은 뭘 뜻하는 걸까요? 당신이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바라만 보고 있어서는 안 되겠죠. 고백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살짝이라도 마음이 있다는 태도로 보이지 않으면 상대방은 절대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돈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돈을 좋아하면서도 나는 돈엔 관심이 없어. 돈은 필요 없어. 인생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야. 라며 소홀한 태도를 보이거나 돈을 나쁘게 이야기하며 차갑게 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오늘부터 돈에 대해 상냥하면서도 솔직하게 돈이 정말 좋아 라고 말합시다. 돈이 정말 좋아 라고 말하는 것이 너무 노골적이어서 쑥스럽다면 이렇게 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이 정말 좋아. 사람이 너무 좋아. 왜냐하면 일을 하지 않으면 돈이 들어오지 않고 혼자 살 수 있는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을 혼자서 운영한다고 해도 사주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일이 정말 좋아 와 사람이 정말 좋아는 곧 돈이 정말 좋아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해보면 신기하게 사람들에게도 돈에게도 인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호감을 사는 것과 돈의 호감을 사는 것은 놀랍도록 비슷하니까요. 당신은 돈을 사랑하고 돈에게 사랑받고 있나요? 부자가 되는 길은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다. 부자가 되고 싶은데 한 방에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그럴 때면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한 방에 빨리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돈을 빨리 버는 것보다 돈을 계속 버는 것과 돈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이는 마치 고급 아파트의 최고층에 살고 싶어 돈은 얼마든지 있으니 일 층부터 이십구 층까지는 아무렇게나 지어도 되니까 최고층인 삼십 층에만 호화로운 방을 만들어줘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아파트는 위험하기 짝이 없겠죠? 일 층, 이 층부터 튼튼하게 쌓아 올려야만 삼십 층이 완성되는 법입니다. 스스로 노력해서 쌓아 올린 계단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발목이 잡힐 만한 일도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빠르게 손에 넣은 돈과는 완전히 다른 당신이 지닌 실력의 증거인 셈입니다. 그런 당신은 두 번 다시 불행이나 가난을 겪지 않게 됩니다. 계속해서 진정한 부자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길을 넓히는 법. 부자가 되기를 스스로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아시나요? 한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재미있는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안면도 없는 사람이 갑자기 길에서 돈을 건넸을 때 사람들이 받는지 받지 않는지 알아보는 시험이었습니다. 실험 결과 신기하게도 부자들은 바로 받았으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거절했습니다. 어째서 그랬을까요? 부자는 돈이 자신에게 들어오는데 아무런 거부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너무 당연한 일이지요. 반면 돈이 없는 사람들은 돈은 거저 생기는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쉽게 돈이 들어오는데 죄책감부터 가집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돈을 건네면 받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 근거 없는 죄책감 때문에 돈이 들어오는 길을 스스로 차단해버리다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근거 없는 죄책감은 부모나 친척, 학교 선생님, 친구 혹은 텔레비전이나 신문, 잡지 등 여러 미디어를 통해 자기도 모르게 주입된 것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억하시길 나와 당신을 포함해 인간은 모두 행복하고 풍요롭게 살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행복하고 풍요롭게 살아야만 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 걱정 없이 살기. 멋진 일을 할 수 있다면 돈 따위는 필요 없어 라며 스스로 고생을 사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발상은 뭔가 거꾸로 된 것입니다. 멋진 일을 계속하려면 돈을 벌지 않으면 안 됩니다. 돈을 못 벌면 아무리 멋진 일이라도 계속할 수 없게 되니까요. 그러니 멋진 일을 하는 이상 돈도 제대로 벌자라고 말하기 바랍니다. 돈을 벌지 못한다는 것은 그 일에 재능이 없음을 뜻합니다. 이 일에서 싹을 틔울 때까지 돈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일이 잘 안 풀린다면 어떻게 하면 잘 풀릴까, 어떻게 해야 돈이 벌릴까 하고 열심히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그리고 방법을 바꿔야만 합니다. 세상은 아무것도 바꾸지 않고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을 만큼 만만하지 않기 때문이죠. 가령 당신이 인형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해봅시다. 똑같은 인형을 천 개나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하나도 팔리지 않는다면 당신이 만드는 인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같은 일을 그냥 계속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요즘 세상에는 뭐가 인기가 있나 하고 안테나를 세워봐야 하겠죠. 그리고 그것을 팔기 위해 에스엔에스를 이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재고만 쌓이지 않도록 주문을 받은 후에 제작한다거나 유행에 따라 디자인을 조금씩 바꾸는 등 무엇이든 좋으니 계속 지혜를 짜내야 합니다. 사이토 히토리 씨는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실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끝까지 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들 많이 말합니다. 그런데 나는 발전하며 끝까지 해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저 계속하기만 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같은 일을 단순히 그냥 반복하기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나쁜 점을 보완하고 더 좋게 고쳐나가면서 계속해야 해요. 여러 경험을 쌓고 발전하면서 계속해야 실력이 향상됩니다. 능률도 올라가고 기술도 향상되니 좋은 결과가 나오고 일의 방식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되는 등 인생의 모든 일이 계속 좋아지지요. 제칠 장에 대한 요약. 나는 행복과 돈이 어울리는 사람이다. 좋은 말버릇을 마음에 새기고 덕을 쌓으면 어마어마한 이자가 붙는 우주 저금이 가득 쌓이게 됩니다. 돈에게 인기를 얻고 싶다면 상냥할 것, 강할 것, 손이 빠를 것, 이 세 가지를 기억합니다. 돈을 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생명처럼 소중한 돈이 들어오고 나갈 때 돈에게 감사를 전합시다. 발전 없이 단순히 반복하는 것보다는 발전하고 개선하며 계속하는 것을 실천합시다.